트로트 무대 위에 로맨틱한 이미지를 벗어던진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 농구단의 핵심 주역으로서 거침없는 투지와 폭발적인 에너지를 선보이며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신사, 코트 위 승부사로 변신하다. 지금껏 대중이 기억하는 손태진은 부드러운 중저음과 세련된 매너로 무대를 장악하는 로맨틱 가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에스비에스 열혈농구단을 통해 공개된 그의 모습은 그간의 우아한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마이크를 내려놓고 농구공을 잡은 그는 더 이상 감미로운 노래를 부르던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코트 한가운데서 팀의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 엔진이자 거친 숨소리를 내품으며 승부를 향해 몸을 던지는 투혼의 플레이어였습니다. 예능이라는 프레임을 넘어 실제 경기 현장에서 발휘되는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손태진이라는 인물이 가진 또 다른 본질적인 매력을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준비된 실력과 압도적인 경기 운영 능력. 손태진의 농구 실력은 단순한 취미 수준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싱가포르와 미국계 고등학교 시절 농구부에서 활동했던 그의 이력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 증명되었습니다. 코트 위에 서자마자 그는 불필요한 동작 없이 리듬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공을 소유하는 찰나에 상대 수비의 빈틈을 읽어내고 미세한 템포 조절로 수비를 교란하는 볼 핸들링은 오랜 시간 숙련된 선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감각이었습니다. 특히 골밑 돌파 상황에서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대신 각도와 타이밍을 계산해 득점을 올리는 드림 쉐이크 동작은 현장의 해설진과 동료 선수들을 경악해 했습니다. 성급하지 않으면서도 과감한 그의 판단력은 손태진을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팀 전력의 상수로 단숨에 격상시켰습니다. 부상을 초월한 투혼, 저라고 받아쳤다. 가장 감동적인 장면은 박진영이 이끄는 사십 대 최강팀 연예인 농구단 피피 과의 혈전에서 나왔습니다. 당시 손태진은 손가락 골절이라는 치명적인 부상을 안고 있었지만 팀이 수적 열세에 처하자 주저없이 코트로 나섰습니다. 서장훈 감독이 선수가 부족하다며 탄식할 때 그는 일말의 고민도 없이 제가 나갈게요 라는 짤막하지만 강렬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통증을 감내하며 코트에 들어선 그는 수비에서 한 발 더 뛰고 몸싸움을 마다하지 않으며 무너져가던 팀의 균형을 다시 세웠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보다 팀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그의 책임감은 승부사로서의 뜨거운 본능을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결정적 순간에 빛나는 강심장과 절제미. 손태진의 진가는 위기의 순간에 더욱 빛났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손가락 통증을 안고 자유 투라인에 섰을 때 그는 무서울 정도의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수많은 시선과 압박감 속에서도 차분히 호흡을 정리하고 슛을 성공시키는 모습은 그가 무대 위에서 쌓아온 강심장이 코트 위에서도 유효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득점에만 몰두하지 않고 결정적인 블록과 가로채기로 상대의 흐름을 끊는 등 팀 스포츠의 본질인 희생과 조화를 실천하는 모습은 그를 진정한 에이스로 인정하게 만들었습니다. 만능 엔터테이너 손태진의 확장성. 성악으로 시작해 크로스오버를 거쳐 트로트 왕좌에 오르기까지 손태진의 커리어는 언제나 도전과 책임감의 연속이었습니다. 농구 코트에서 보여주는 그의 모습 역시 이러한 삶의 궤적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화려한 기교를 뽐내기보다 기본에 충실하고 자신이 서야 할 자리를 정확히 파악하며 끝까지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태도는 무대와 코트를 관통하는 그의 철학입니다. 조명 대신 체육관의 불빛 아래서, 박수 대신 거친 숨소리 속에서 또 하나의 명품 공연을 완성해가는 손태진의 모습에 대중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맺은 말, 한계를 모르는 아티스트의 여정. 결국 손태진은 장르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넘어 자신이 맡은 역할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지는 인물임을 몸소 증명해냈습니다. 노래가 멈춘 곳에서도 그의 열정은 멈추지 않으며 공을 잡는 순간 새로운 무대가 열립니다. 투혼과 지성, 그리고 압도적인 피지컬로 무장한 그의 활약은 앞으로 그가 보여줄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무한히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손태진이 농구 코트 위에서 보여주는 이 의외의 에너지는 단순히 운동신경이 좋다는 찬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가 코트에서 내뿜는 아우라는 무대 위에서 저음의 보이스로 청중의 심장을 울릴 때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농구는 찰나의 순간에 공수 전환이 이루어지는 역동적인 스포츠이지만 손태진은 그 폭발적인 흐름 속에서도 특유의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상대 수비가 거칠게 압박해 올 때도 그는 당황하여 공을 흘리는 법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압박을 역이용해 동료의 위치를 확인하고 가장 효율적인 패스길을 찾아냅니다. 이는 클래식과 트로트라는 전혀 다른 장르를 융합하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온 아티스트 특유의 조율 능력이 스포츠라는 프레임 안에서 발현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손태진이 팀 내에서 수행하는 살림꾼 역할입니다. 화려한 득점왕이 되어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할 수 있는 기회 앞에서도 그는 팀의 승리를 위해 꾸준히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다툼에서 몸을 사리지 않고 부딪히며 동료가 슛을 던질 수 있도록 스크린을 서주는 모습은 그가 가진 이타적인 성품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손태진이 휴식 시간에도 끊임없이 전술판을 살피며 감독의 의중을 파악하려 노력한다고 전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새로운 곡을 해석할 때 작곡가의 의도를 완벽히 파악하기 위해 수백 번 연습을 반복하는 모습과 궤를 같이 합니다. 코트 위의 손태진은 더 이상 가수가 아니라 팀이라는 오케스트라의 균형을 맞추는 지휘자이자 헌신적인 단원인 셈입니다. 손태진의 농구 사랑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을 위한 설정이 아닙니다. 촬영이 없는 날에도 그는 개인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농구와의 끈을 조여맵니다. 손가락 부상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경기를 강행했던 투혼은 승리에 대한 집착보다는 자신을 믿어준 팀원들에 대한 예의에 가까웠습니다. 그날의 투혼 이후 시청자 게시판과 에스엔에스에는 손태진의 눈빛에서 진심을 보았다, 가수로서의 우아함 뒤에 숨겨진 야성미에 놀랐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대중은 이제 손태진을 바라볼 때 부드러운 목소리뿐만 아니라 거친 코트 위에서 땀 흘리는 열정적인 남자의 모습까지 함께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의 확장은 그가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스펙트럼을 더욱 넓혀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더불어 손태진의 농구 지능, 비큐는 해설진들 사이에서도 연일 화제입니다. 그는 무리하게 개인기를 부리기보다 수비의 허점을 찌르는 영리한 플레이를 즐깁니다. 상대팀의 에이스를 전담 마크하며 끈질기게 괴롭히는 수비력은 그의 강인한 정신력을 대변합니다. 체력이 바닥난 쿼터 후반부에도 그는 끝까지 백코트를 하며 팀의 실점을 막아냅니다. 이러한 헌신은 팀 전체의 사기를 북돋우는 기폭제가 됩니다. 서장훈 감독 역시 손태진에 대해 가르쳐준 것을 가장 빠르게 흡수하고 응용할 줄 아는 영리한 선수라고 평가하며 깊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전문가의 시선에서도 손태진은 단순히 공을 던지는 출연자가 아니라 농구라는 스포츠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즐기는 진짜 농구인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음악 무대와 농구 코트를 오가는 손태진의 행보는 현대 대중문화가 요구하는 멀티 아티스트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한 분야에서 정상에 오른 인물이 또 다른 분야에서 바닥부터 시작해 땀 흘리는 모습은 대중에게 큰 귀감이 됩니다. 그는 자신의 유명세에 기대어 코트 위에서 대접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낮은 자세로 공을 줍고 가장 먼저 코트를 달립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열혈 농구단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감동적인 성장 드라마로 읽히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손태진이 던진 자유투 하나, 그가 잡아낸 리바운드 하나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그가 삶을 대하는 성실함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손태진이 보여줄 활동은 더욱 다채로워질 전망입니다. 농구를 통해 다져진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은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더 긴 호흡의 공연을 소화해낼 수 있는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코트 위에서 배운 협동과 희생의 정신은 그가 동료 가수들과 협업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에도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이크를 잡았을 때의 섬세함과 공을 잡았을 때의 대범함, 이 상반된 매력은 손태진이라는 브랜드를 대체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제 손태진의 다음 콘서트만큼이나 그의 다음 경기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손태진은 노래와 농구, 그 어떤 무대에서도 진심이라는 단 하나의 전공법을 선택했습니다. 화려한 수식어나 연출된 이미지보다 땀방울이 섞인 진솔한 움직임이 더 큰 감동을 준다는 사실을 그는 몸소 증명해냈습니다. 무대 조명이 꺼진 뒤 코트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손태진의 또 다른 전설은 계속됩니다. 그가 만들어내는 슛포물선은 그가 부르는 노래의 선율만큼이나 아름답고 선명하게 대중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멈추지 않는 그의 도전과 열정에 박수를 보내며 아티스트이자 선수로서 손태진이 써 내려갈 다음 페이지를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게 됩니다. 무대 위에서 점 하나로 분위기를 장악하던 손태진이 이제는 농구 코트 한가운데서 경기의 판을 흔들고 있다. 마이크를 내려놓는 순간 그는 예능 속 출연자가 아니라 승부의 중심에 서는 선수로 변한다. 에스비에스 열혈농구단에서 포착된 그의 모습은 의외가 아니다. 오히려 그동안 조명 밖에 머물러 있던 또 다른 본질에 가깝다. 카메라는 얼굴을 비추지만 시청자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공을 잡은 손태진의 움직임에 고정된다. 한 박자 빠른 판단, 흔들림 없는 중심, 그리고 결정적 순간에 주저없는 선택. 이 장면들은 연출이 아니라 실제 경기 감각에서 비롯된 결과이며 손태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는 사실을 가장 직접적으로 증명하고 있다. 손태진의 농구는 시작부터 결이 전혀 달랐다. 싱가포르 미국계 고등학교 시절 농구부 출신이라는 이력은 프로그램 합류 당시까지만 해도 참고용 정보에 가까웠고 예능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그의 실력은 쉽게 가늠되지 않는 영역에 놓여 있었다. 그러나 테스트 게임의 첫 패스가 오가는 순간 그 모든 전제는 빠르게 무너졌다. 공이 손태진의 손에 들어오는 찰나 코트의 리듬이 바뀌었고 불필요한 동작 없이 이어지는 안정적인 볼핸들링은 이미 경기를 읽는 선수의 그것이었다. 수비의 간격을 확인한 뒤 템포를 미세하게 조절하며 이어지는 드리블은 자연스러웠고 시선을 위로 던져 수비를 끌어올린 뒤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꾸는 페이커는 경험이 축적된 선수만이 구사할 수 있는 움직임이었다.
골밑으로 파고드는 장면에서도 그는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 각도와 타이밍을 계산했고 수비의 중심이 흔들리는 순간 드림세이크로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완성도를 높였다. 이 일련의 과정은 빠르지만 성급하지 않았고 과감하지만 무모하지 않았다. 출연진의 탄성이 동시에 터져나왔고 해설진은 예능을 넘어선 실제 경기 감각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 순간 손태진은 더 이상 가수가 농구를 한다는 수식 안에 머물지 않았다. 그는 팀 전력을 논할 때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계산이 가능한 선수로 단숨에 격상됐다. 가장 강렬한 장면은 박진영이 이끄는 사십 대 농구 최강팀 피, 피와의 맞대결에서 터져나왔다. 경기 전부터 손태진의 손가락에는 골절이라는 명확한 변수와 통증이라는 현실적인 부담이 따라붙었지만 그는 끝내 벤치에 남아있는 선택을 하지 않았다. 선수 공백으로 전술이 흔들리며 팀의 리듬이 무너질 듯한 순간 코트 위를 바라보던 서장훈의 선수가 없잖아 라는 말이 던져지자 손태진은 잠시의 계산도 없이 저요 라고 받아쳤다. 그 짧은 한마디에는 몸 상태를 따질 여유보다 팀을 먼저 떠올리는 책임감이 담겨 있었고 동시에 물러서는 법을 모르는 승부사의 본능이 또렷하게 드러났다. 손태진의 이러한 투혼은 단순한 방송용 에피소드를 넘어 그가 살아온 삶의 궤적과 맞닿아 있다. 성악을 전공하며 정통 클래식의 길을 걷다 크로스오버 그룹 포르테 디 콴노의 멤버로, 그리고 다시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의 정점에 서기까지 그는 늘 도전과 책임이라는 두 단어를 가슴에 품고 살았다. 무대 위에서 완벽한 고음을 내기 위해 수만 번의 호흡을 가다듬듯 코트 위에서도 그는 부상당한 손가락의 통증을 누르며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을 던진다. 이는 장르가 바뀌고 무대가 코트로 변해도 변하지 않는 손태진이라는 인간의 진정성이다. 실제로 손태진의 플레이 스타일을 분석해보면 매우 전략적이고 이타적이다. 그는 자신이 득점의 주인공이 되기보다 팀의 유기적인 흐름을 만드는 윤활유 역할을 자처한다. 공격 리바운드 후 곧바로 슛을 쏘기보다 외곽에 비어있는 동료를 찾아 정확한 킥아웃 패스를 건네고 상대팀 에이스를 막기 위해 꾸준히를 마다하지 않는 허슬 플레이는 팀 스포츠인 농구에서 승리를 만드는 핵심 요소다. 서장훈 감독이 그를 향해 농구 지능이 매우 높다고 극찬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화려한 덩크나 삼 점 슛보다 더 값진 것은 경기를 전체적으로 조율하는 야전 사령관으로서의 감각이다. 팬들이 손태진의 농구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운동을 잘해서가 아니다. 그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포기하지 않는 태도에서 깊은 위로와 에너지를 받기 때문이다.
무대 위 조명 아래서 보여주는 완벽한 신사의 모습 뒤에 코트 바닥을 구르며 거친 숨을 몰아쉬는 인간 손태진의 야성적인 면모는 그를 더욱 입체적인 아티스트로 완성시킨다. 노래가 사람의 영혼을 울리는 예술이라면 농구는 몸으로 부딪히며 한계를 돌파하는 정직한 노동이다. 손태진은 이 극과 극의 세계를 자신만의 균형 감각으로 완벽하게 조화시키고 있다. 결국 손태진의 농구는 그의 음악과 다르지 않다. 낮은 저음이 노래 전체의 중심을 잡아주듯 그의 묵직한 존재감이 팀의 수비와 공격을 단단하게 지탱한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손태진은 가수라는 이름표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 하나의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가 코트 위에서 흘리는 땀방울은 다음 무대에서 그가 내뱉을 진심 어린 가사 한 구절만큼이나 선명한 울림을 준다. 앞으로 이어질 열혈농구단의 여정에서 손태진이 또 어떤 드라마를 써 내려갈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어떤 상황에서도 도망치지 않을 것이며 팀원들과 함께 끝까지 공을 쫓을 것이라는 점이다. 승리했을 때는 동료들과 기쁨을 나누고 패배했을 때는 자신의 부족함을 돌아보며 다시 신발끈을 묶는 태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손태진이라는 사람을 신뢰하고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이다. 손태진의 무대는 이제 체육관의 코트로 확장되었고 그곳에서 피어난 열정은 이미 수많은 시청자의 가슴 속에 가장 뜨거운 슛으로 꽂혔다. 손태진의 농구는 시작부터 결이 달랐습니다. 싱가포르와 미국계 고등학교 시절 농구부 출신이라는 이력은 초기에는 참고용 정보였으나 첫 패스가 오가는 찰나 모든 전제는 무너졌습니다. 공이 그의 손에 들어오는 순간 코트의 리듬이 바뀌었고 불필요한 동작 없는 안정적인 볼 핸들링은 이미 경기를 읽는 숙련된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수비의 간격을 확인하며 템포를 조절하고 시선을 위로 던져 수비를 끌어올린 뒤 방향을 바꾸는 페이크 동작은 오랜 시간 축적된 감각 없이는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골밑으로 파고드는 장면에서도 그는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 각도와 타이밍을 계산했고 드림 쉐이크 동작으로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 과정은 빠르지만 성급하지 않았고 과감하지만 무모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강렬한 장면은 부상을 딛고 일어선 투혼이었습니다. 손가락 골절이라는 명확한 변수와 통증 속에서도 그는 벤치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서장훈 감독의 선수가 없지 않나 라는 말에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저요 라고 답하며 코트로 나선 손태진은 보호 모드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비에서 한 발 더 뛰고 스크린에 과감히 몸을 붙이며 동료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파울로 얻은 자유투 두 개를 모두 성공시키는 장면은 압권이었습니다.
가장 많은 시선이 쏠리는 고요한 시간, 그는 통증과 소음을 배제한 채 호흡을 정리하고 몸 전체의 균형으로 공을 밀어 올렸습니다. 공이 그물을 가르는 순간 코트의 긴장은 풀렸고 팀은 다시 숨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농구가 깊은 인상을 남기는 이유는 기술의 화려함보다 코트에 서는 태도 자체에 있습니다. 그는 스포트라이트를 의식한 플레이 대신 매 순간 팀이 요구하는 역할이 무엇인지 계산합니다. 공격이 급할 때는 연결의 중심이 되고 수비가 흔들릴 때는 가장 먼저 빈 공간을 메웁니다. 이는 성악에서 출발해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거치며 체득한 그의 커리어가 투영된 결과입니다. 각기 다른 장르에서 늘 자신에게 주어진 몫을 정확히 이해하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던 그의 삶의 방식은 농구 코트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코트 위의 저음, 승리를 부르는 베이시스트의 조율. 손태진이 보여주는 농구 지능, 비아이큐는 그의 음악적 해석력과 닮아 있습니다. 성악가로서 베이스 파트를 담당했던 그는 전체 화음의 기둥을 세우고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에 익숙합니다. 농구 코트에서도 그는 마치 저음의 선율을 쌓듯 팀의 공격과 수비가 어긋나지 않도록 조율하는 코트 위의 베이시스트 역할을 자처합니다. 화려한 득점왕이 되려 하기보다 동료가 가장 편안하게 슛을 던질 수 있는 지점으로 공을 배달하고 상대의 공격 흐름을 차단하는 보이지 않는 헌신에 집중합니다. 관계자들은 이를 두고 농구를 알고 하는 영리한 플레이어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수비에서의 존재감은 압도적입니다. 손태진은 상대 공격수의 다음 움직임을 미리 읽고 길목을 차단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는 무대 위에서 관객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살피며 호흡을 조절하던 가수의 본능이 스포츠라는 다른 영역으로 치환된 결과입니다. 그가 코트 위에 있을 때와 없을 때 팀의 안정감 차이가 확연한 이유는 그가 단순히 한 명의 선수를 넘어 팀원 전체의 위치를 잡아주는 지휘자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